그래서 제가 칼럼을 쓰긴 썼는데 작년 11월에 휴민트가 하나 제보가 들어왔는데 예,
예. 의원님께요? 예. 휴민트 제보.
중국 쪽에서 들어온 건데 거기 북한 사람 자주 만나는 그 저 인사들이 그 북한에서 돌연 모든 사업은 연말까지 그 홀딩한다 이러면서 이유를 말한 게 다음 달에 남측에서 사변이 일어날 것이다.
예. 네. 아. 예.
이런 말을 했다는 얘기를 전해줘요.
11월 달에요? 작년 11월에?
예.
아, 진짜?
그래서 제가 그거를 확인이 덜 돼가지고 약간 그 모호하게 썼죠.
예.
의혹 제기만 하는 이런 얘기까지 들렸다.
어. 중국 휴민트에 따르면 중국이 휴민트가 북한 사람을 만난 거잖아요.
예. 예. 예.
근데 이 북한의 정보 당국자일 거 아니겠습니까?
즉 인사들이 아니 뭐 그건 누구라고 저도 모르고 알아도 말하지 못하고.
여기도. 아, 말하는 않겠죠. 예. <laughs> 다음 달에 사변이 일어날 거다 남쪽에서.
예.
예고를 해준 거네요.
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.
어.
그리고 노상원 수첩에 북한에는 뭘 줄까?
예. 맞아요.
뭐 이런 얘기들이라든지.
예, 예.
아니 우리만 모르고 있었어요. 다 알고 있었나요?
<laughs>
아 대만도 알고 있었다는데 뭐 문상호가 가가지고 계엄 지지.
그러니까요. 대만도 알려줬다는 거잖아요. 지지해 달라고.
예?